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한방통신사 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.
전남의 문화관광 해설사들이 글로벌 관광 전남 실현을 위한 각오를 다졌습니다. 이십삼 일 장성군민회관에서 열린 전남 문화관광해설사협회 한마음대회에는 도내 이십이 개 시군 해설사 삼백여 명이 모여 상호 교류와 역량 강화의 시간을 가졌습니다. 필암서원과 황룡강 등 주요 관광지 답사를 통해 해설 역량을 높이는 기회도 마련됐습니다. 김영록 전남도지사는 오월 한 달간 전남을 찾은 관광객이 칠백팔십팔만 명으로 역대 최고치를 기록했다며 현장에서 땀 흘린 해설사 여러분의 노고 덕분이라고 감사를 전했습니다. 또 이천이십오 전남국제수묵비엔날레와 여수세계섬박람회 등 국제행사의 성공을 위해 앞으로도 함께 힘써달라고 당부했습니다. 해설사들은 감동을 주는 해설로 세계 속 관광 전남을 만들겠다는 다짐을 다시 한번 확인했습니다. 지금까지 한방통신사 오늘의 주요 뉴스였습니다.